헤롯은 아기들을 모두 죽이라고 하였습니다. 아주 그냥 본인이 생각할 때 이 정도면 충분하다, 안전하다 할 정도로 2살 이하로 갓 태어난 아기도 아니고 참 헤롯의 잔인성이 보이죠. 근데 왜 죽이라고 했을까요? 그건 이 새로 태어난 왕이 언젠가 자기의 왕좌를 빼앗을까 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헤롯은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유를 철저하게 오해하였습니다. 예수님은 헤롯의 왕좌를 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헤롯의 삶의 왕이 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헤롯의 현재 그 생명을 앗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영생을 주기 원하셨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실제로 그리스도께서 자기들에게 진정한 자유와 평화, 기쁨을 주기 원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그분이 중요한 것들을 앗아가기 원하는 것으로 잘못 오해하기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분께서 우리 삶의 왕좌에 앉아 다스리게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오늘 본문을 포함한 이 장 전체에서 그 네 가지 구약을 인용하면서 또 그 속에 나타나는 네 가지 장소를 통해 과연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그것을 알려줍니다. 그 어제 본 그 2장 앞에 부분이죠. 6절에 나오는 베들레헴 오늘 본문은 없지만 여하튼 베들레헴, 어제 본문에 있었죠. 베들레헴. 또 오늘 본문인 15절 애굽, 그다음에 다음에 어디죠? 18절 라마, 23절 나사렛, 이렇게 네 장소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네 장소입니다. 네 개의 장소, 네 개의 지명이죠. 자, 베들레헴, 어제 본 것처럼 다윗의 동네입니다. 다윗의 후손은 메시아를 상징하는 표현이죠. 베들레헴은 룻기의 배경이 된 동네입니다. 보아스가 이방인 여인 룻을 위하여 기업을 무르는 것이죠. 즉 대속하는 것입니다. 이 대속은 예수님의 우리를 위한 대속을 예표하고 있었습니다. 그 보아스의 후손이 다윗이고 다윗의 후손이 예수님입니다. 예루살렘과 그다지 멀리 떨어지지 않았지만 작은 동네입니다, 베들레헴은. 하지만 그 작은 동네에서, 그것도 동물의 우리에서 예수님은 언약을 성취하십니다. 베들레헴은 메시아 언약의 성취를 웅변하는 장소입니다. 첫 번째 장소 베들레헴은 언약의 성취입니다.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다는 건 언약의 성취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이후 애굽으로 내려가십니다. 아기 예수님이시죠. 자, 헤롯의 유아 집단 살해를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가십니다. 본문 2장 15절은 이제 구약의 호세아서 11장 1절을 인용한 구절입니다. 예수님이 애굽에서 머물다가 나오시는 것은 다분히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을 생각나게 합니다. 애굽에서 노예로 신음하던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노예의 장소까지 내려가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신음과 울부짖음의 장소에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애굽이란 그 우상들이 넘쳐나는 곳에서 우리가 모두 노예의 신분으로 신음할 때 예수님이 직접 우리의 그 자리까지 내려오셨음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출애굽 경험을 온전히 성취하신 분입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애굽으로 우리가 있던 그 노예의 자리까지 내려오시는 왕이십니다. 그리고 본문 18절 예레미야 31장 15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라마입니다. 라마. 좀 잘 모를 수 있죠. 라마는. 자, 라마는 이제 전통적으로 야곱의 부인인 라헬의 무덤이 있다고 믿어져 왔던 곳입니다. 근데 라마는 주전 586년 이스라엘 포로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기 위해 모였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라헬의 통곡소리라는 것은 그녀의 자손이 포로로 끌려가서 더 이상 그녀 곁에 없게 되기 때문에 슬퍼하는 소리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가는 울부짖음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그 포로로 잡혀간 하나님 자녀들의 울부짖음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못하여 포로가 된 자녀들, 율법에 매여 포로가 된 하나님의 자녀들의 울음소리 한복판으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베들레헴 양우리의 양들의 울음소리 가운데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메시아의 언약을 베들레헴 그 양 우리에서 성취하신 예수님이 애굽에서의 울부짖음 자리에 앉아 계시고 라마에서의 그 울부짖음 소리에 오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나사렛입니다. 이사야서 11장 1절에서 이새의 뿌리에서 나오는 순, 싹이란 그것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네체르에서 나온 말이라고 합니다. 이 나사렛이란 말이. 이사야서 11장 1절에 이새의 뿌리에서 나온 순, 싹. 근데 이 동네는 역사적으로 유명한 인물을 배출하지 못한 보잘것없는 작은 고을이었습니다. 특히 예수님 당시에는 유대인들이 싫어하던 로마 군대가 주둔하였으므로 경멸받는 장소였습니다. 예수가 나사렛 사람이다 라는 표현은 인류의 죄에서 죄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가 멸시받는 자로 이 땅에 와서 비천하고 낮은 모습, 연한 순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존재임을 상징적으로 표현합니다. 나사렛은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울음소리를 대변하는 장소입니다. 멸시받는 장소였기 때문이죠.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결코 헤롯 왕과 같은 왕의 모습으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임하신 성령, 예수의 영은 결코 헤롯 왕의 모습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약속대로 보내주신 성령을 받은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데 여기서의 왕은 헤롯 왕이 아닌 것입니다. 힘과 재력으로 지배하는 왕이 되고자 하는 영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의 영입니다. 베들레헴에서 언약의 성취로서 오신 예수님의 영으로 우리는 언약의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곳, 가장 작은 곳, 양의 우리에서 그 울음소리 가운데 태어나신 예수님입니다. 성령을 받은 자의 모습은 애굽이라는 그 우상 아래에서 신음하며 노예로 살아가는 자들의 울부짖음을 외면하지 않는 자입니다. 애굽까지 내려가 함께 눈물 흘려 주는 것입니다. 라마에서 오는 라헬의 곁에서 포로로 잡혀가는 아들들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 우는 어미의 그 울음소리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연한 순과 같이 또한 천대받고 멸시받는 자리를 할지라도 내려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받은 자의 왕 같은 제사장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어디서 만났나요? 우리의 마음이 가난하고 애통할 때 아니었나요? 아무런 희망 없는 우리를 예수님이 만나주신 것 아닌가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에 눈물이 멈추고 희망이 생긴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만난 그리스도인은 모두가 예수님과 같이 이 땅에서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그 왕은 헤롯 왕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인생의 장소도 예수님과 같은 것입니다. 베들레헴, 애굽, 라마, 그리고 나사렛으로 이어지는 인생 여정 가운데 예수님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언약의 장소에서 그 언약을 다른 이에게 전하여 주며, 우리가 노예이고 포로였던 그 장소에서 이제 다른 영혼을 위해 함께 울며 그 눈물을 씻겨주고, 가장 낮고 천한 나사렛에서 연한 순으로 새로운 열매를 맺는 가지가 되는 인생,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 예수 닮은 왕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의 끝에 우리는 그토록 우리를 보고 싶고 안고 싶어 하시던 우리 예수님을 만날 것입니다. 그 소망에 우리는 오늘도 기쁘게 주님의 길을 따라갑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 기쁘고 힘차게 베들레헴에서 애굽, 라마, 나사렛으로 이어지는 예수님의 길을 따라 걷는 인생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